안녕하세요. 작업 전 영상 올릴게요. 어, 이 제품도 미국에서 들어오실 때 가지고 오셔가지고 지금 맡기고 가셨거든요. 그래서 또 들어가시기 전에 해드려야 되는데, 아, 너무 바빠요 지금. 이제 조금 어, 여행도 오실 수 있고 가실 수 있고 조금 이제 많이 풀려서 코로나가 어, 많이 지금 입국하셔서 맡기시고, 그 전에 뭐 카톡으로 상담 계속 하시고 그러시거든요. 그것도 안 쓰셨대요, 별로. 맞아요, 안 쓰셨어요. 안 쓰셨는데 어, 디자인이 좀 올드하고 이래서 못 쓰시겠다고, 그리고 편한 스타일로 쓰, 쓰셨으면 좋겠다고. 어, 그래서 요거 카메라백으로 만들어 드릴 건데 어떻게 잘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그리고 요게 지금 약간 비닐 재질이에요. 그 구찌 패브릭 재질도 아니고 어, 그 피브이씨 재질도 아닌 약간 비닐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잘 뜯어서 이렇게 주름이 잡혔네요, 여기. 그래서 앞에 라인 요거 떼어내면, 아니, 떼어내면 바느질 자국 나서 못 쓰니까 요거 살살 잘 떼어서 펼쳐서 그 재단해서 네모나게 재단한 다음에 어, 다시 요 자리에는 또 띠를 두를 거예요. 두르고 이렇게 카메라백, 좀 큰 사이즈는 안 나오고 작은 사이즈 이렇게 나올 것 같네요. 그래서 카메라백 만들어서 그냥 편하게 드실 수 있게, 너무 아깝다고 어떻게든 좀 <laughs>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요 카메라백 만들어 드릴게요. 뭐 작업하는 과정도 올릴 거니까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작업 마무리 영상 올릴게요. 음, 구찌. 어, 약간 비닐 재질 같았어요. 그 저희들 그 수영장 갈 때 갖고 가는 그 비닐팩 같은 그런 느낌에, 어, 대부분 피브이씨 재질이나 그 패브릭 재질인데 약간, 약간 비닐 재질로 요런 그 토드로 들 수 있는 올드한 주름 잡힌 가방이었는데, 어머니 드렸는데 사드렸는데 안 쓰신다고 가져오셔서 저, 자기는 그런 디자인 마음에 안 드신다고 하셔서 그냥 잘 들고 다니실 수 있는 그 카메라 백 만들어 달라고 어, 외국에서 오시면서 갖고 오셔가지고 맡기셨거든요. 아마 이제 음, 다음 주, 다음 주나 들어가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이제 영상 찍고 보내드려서 이제 들고 들어갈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구찌 로고 있는 부분 살려서 이렇게 카메라백 이렇게 가죽 패치돼서 만들어 드렸어요. 원래 그 가방에 있던 그 지퍼 손잡이, 구찌 로고 있는 요 손잡이 이렇게 양쪽에 이렇게 해서 달아 드렸고요. 어, 이렇게 크로스 탈부착 가능하게 해드렸어요. 이렇게 하고 어, 길이 조절 가능하게 이렇게 만들어 드렸고, 음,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안쪽 원래 안쪽에 있던 구찌 로고 있는 요 지퍼 라인 있죠? 어, 가죽 로고하고 요거하고 달아 다시 안쪽에 넣어 드렸고요. 수납 공간도 이렇게 두 개 있는 수납 공간도 살려서 넣어 드렸어요. 그래서 훨씬 기존의 가방보다 실용적으로 그냥 후뚜루마뚜루 들고 다닐 수 있는 카메라백으로 만들어 드려가지고 어, 아마 실용적으로 쓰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 외국에 가셔서도 잘 들고 다니시고 예쁘게 들고 다니셨으면 좋겠네요. 네, 감사합니다.